방송을.
일로 오시죠.
잠깐만. 죽었어? 뭐야.
일로 오시죠.
아!
<laughs> 계획대로구만.
제 능력 바꿀게요. 응? 바꾸라요. 상관없어. 괜찮아. 나에겐 아직 황금 당근이 열다섯 개가 있다. 저만의 특공채소. 갑옷 상점에서
일로 일로 와. 오케이.
네 개.
No. 감자만. 기지의 학살하러 갑니다. 저 킬 몇이죠? 이십칠 킬? 게이드? 아, 근데 실본 감자님이 가장 늦게 들었는데 킬이 가장 많네요.
어씨. 아, 잠깐만. 이제 저쪽 팀 계속 털리죠. 저 신속이 있기 때문에 바로 갈게요. 네. 가고 있어요. 페로는 지금 뭐하고 있지? 페로 나감. 들어왔네.
엄청 많이 죽이고 죽었죠?
블로브사 이 차?
네?
저, 저쪽 팀 블로브사 이 차인데?
어?
아씨, 삼 대 일이야.
감자님 왜 바로 이 차임?
일단, 아, 멀미 걸린다.
블루볼 싸우면 안 죽는데? 무적, 그 무적 때문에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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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특권이란 게 저런 건가?
음, 상관없긴 한데. 어차피 저쪽 팀이 못해서.
님 빨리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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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상점, 중앙상점.
어디요?
신속. 아! 오, 쉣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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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중앙상점.
어, 어. 여기서 홍보 한 개만 합니다. 감자님과 저가 대규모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자, 자, 우리, 우리, 우리 죽여야 되겠다, 우리. 따! 오호! 오, 우리 그쪽,
저님 낙사해도 그거 킬 들어올 텐데.
킬 안 들어 안 된다. 님 삼십사 킬임.
분노 한 개 살까?
어, 나 지금까지 갑바 이거. 오케이.
저 분노 여덟 개 샀습니다. 어, 뭐지? 어, 저 그거.
잠깐만요.
님한테 티피 한번 할게요.
자,
그거, 그 렉 때문에.
끝.
끝? What the? 분노!
끝. 다 보여주세요.
분노!
감자! 저쪽으로 넘어가죠. 아,
아이, 구마빨.
끝이.
아이고, 구마빨, 구마빨,
구마빨.
하이, 구마빨.
왜?
구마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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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마빨.
하이, 구마번개빨.
구마 번개빨.
구마번개. 구마번개, 웬 구마번개야? 번개 치는 건 난데?
그러니까 구마번개빨.
고구마빨과 구마님을 합친 구마 번개빨.
에휴, 나 치지도 못해요, 쓰레기. 죽여!
얜, 난 쳐. 그래도.
아, 블록스타 근데 이 차 능력이 뭐야?
아! 끝나.
뭐야, 이거 킬 쳤어?
아니, 라운드 종료네.
아, 개 같네.
네.
홍사 너 학원, 어- 너 혼자, 홍사 학원 언제 가?
나 이제 갈 거. 네, 오늘, 오늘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끝.